안녕하세요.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마음의 양식이 스며드는 시나브로 책방입니다. 여러분들의 신용은 잘 쌓고 계신가요? 이전 영상에서 돈의 역사는 결국 신용에서 유래되었다고 말합니다. 부자들은 그것을 잘 알기에 신용을 쌓으려고 부단한 노력을 합니다. 이러한 부자들은 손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우리는 인생에서 손해가 커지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현재 살고 있는 삶이 훨씬 힘들기 때문이지요. 하지만 부자들이 두려워하는 손해, 리스크는 돈이 늘어나지 않는 것입니다. 왜 그런지 자세한 이야기를 들으러 책 속으로 빠져들겠습니다.
1장 부자의 질문. 부자는 돈이 줄어드는 것을 두려워할까?
나는 내가 겪은 이야기를 노인에게 들려주고 있었다. 저는 원래 지방은행에 다니는 은행원으로 심사 업무를 보았습니다. 고객들이 가지고 오는 사업계획서나 결산서를 보고 은행에서 얼마나 융자가 가능한지, 그리고 융자를 거절할지 말지를 심사하는 부서 말입니다.
아주 훌륭한 곳에 있었구먼.
거의 하루 종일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서 찾아오는 소규모 공장의 사장들을 상대했습니다. 그들은 팔리지도 않는 재고를 끌어안고 저희를 찾아와서는 울며불며 매달렸죠. 그걸 처리하는 게 제 일이었고요. 그런데 그들 대부분은 회사가 벼랑 끝에 있는데도 은행에 벤츠를 타고 오는 겁니다. 잘 나가던 시절에 머물러 허우적거리면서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꼴이라니. 아무튼 그들은 돈을 어떻게 쓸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런가?
사실 저희 은행 내에서도 회수하러 다니는 사람들이 더 곤란했을 겁니다. 그 사람들한테 욕을 많이 먹었거든요. 왜 이런 안건을 받아줬냐는 거죠. 그러나 빌린 돈을 모두 다 갚지 못해 회수가 불가능한 안건에 대해서는 담당자는 물론 심사과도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처음에는 사업계획서를 꼼꼼히 읽고 융자 심사를 했는데 점점 담보물건과 연대 보증인 부분만 보게 되더군요. 결국 은행이란 곳은 사업자에게 돈을 빌려줘서 금리를 받지 못하면 장사가 안 되니까요. 저희는 회수를 못하게 될까봐 두려워서 아무리 장래성이 있더라도 담보물건이나 보증인을 갖추지 못하면 융자를 거절했습니다.
은행 업무는 본래 세상에 도움이 되는 일이지. 이를테면 주유소 같다고나 할까. 은행은 기름이 떨어지려는 기업에 기름을 주입해서 달리게 만들어 주유소와 다른 점은 가득 채운다고 꼭 좋은 건 아니라는 거야. 너무 많거나 적어도 안 돼. 엔진 회전수가 최상이 되게끔 주의를 기울여 주유해야 하거든.
게다가 운전을 처음 시작하는 초보 운전자의 차나 고장날 것 같은 차는 주유할 때 더더욱 주의가 필요하지. 자네는 그 운전자가 사고를 내지 않게 자동차에 잘못된 건 없는지 판단하는 자동차 정비사 같은 역할을 한 거라네.
나는 은행 업무를 주유소의 일에 비유한 노인의 말에 웃음이 났다.
그런데 자네는 왜 은행에 들어갔나?
월급을 많이 준다고 생각했거든요. 어릴 때 저희 집은 경제적으로 여유가 별로 없었습니다. 대학도 장학금을 못 받으면 다니기 힘들었고요. 더 이상은 돈 때문에 고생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럼 은행에서 자네에 대한 평가는 어땠나?
저희 부서는 개인이 꼭 달성해야 하는 실적 같은 것은 없었기에 그저 그랬을 겁니다. 회수를 못하는 융자 안건은 거의 없었지만 3년쯤 지나 업무에 익숙해지기 시작하면서 점점 하는 일에 불만이 늘어났죠. 일하면서 보내는 시간이 아주 시시하게 느껴졌거든요. 늘 상대하는 중소기업 사장들이 저보다 더 많이 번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에는 속이 끓기도 했습니다. 돈이 없어지면 낯빛이 바뀌어 우리한테 뛰어오던 사람들도 장사가 잘 되면 순식간에 여유로워지더군요. 그들을 보면서 기회만 온다면 분명 내가 더 잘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신감이 대단했군.
물론 그 사람들이 상당한 리스크를 짊어지고 있다는 것 정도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그들의 방식에는 결점이 매우 많았어요.
그 전에 자네는 리스크가 뭐라고 생각하나?
대박이 날 수도 있지만 쪽박을 찰지도 모르는 선택을 하는 그런 상황이죠.
아니, 진짜 리스크는 그게 전부가 아니야. 아무튼 됐다네.
나는 뭐라고 대꾸해야 할지 몰라 그냥 하던 이야기를 계속했다. 그 무렵 저는 많은 책을 읽었습니다. IT 업계에서 성공한 실업가의 책부터 포장마차로 시작해 자기 대에 성공을 이룬 사람의 책까지 다 섭렵했죠. 모든 책이 결국 하는 소리는 다 같았죠. 무조건 빨리 시작해야 한다.
성공한 실업가들이 하는 말 중에 틀린 건 없어.
그들이 공통으로 말하는 성공 비결에는 좋아하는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한테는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빠져들 만큼 좋아하는 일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취직하고 중견사원이 될 때까지 속으로는 독립해서 성공하는 걸 꿈꾸면서도 현실에서는 아무것도 이루지 못한 채 하루하루 불만만 품고 지냈죠. 여느 평범한 월급쟁이들과 다를 바 없이 말입니다.
좋아하는 걸 하라는 건 사업을 시작하면 생활이 온통 그것 중심이 되기 때문이야. 정말 좋아하지 않으면 해나갈 수 없거든. 하지만 자네는 좋아하는 걸 이미 직업으로 연결한 것 같은데.
저희 아버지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지만 제가 고등학생일 때 구조조정으로 실직하셨습니다.
그 후 재취업하셨지만 수입이 줄어서 형편이 어려워졌죠. 사실 저는 도시로 진학해서 혼자 살고 싶었지만 결국 고향에 있는 국립대학에 들어갔습니다. 집에서 2시간 걸리는 이 동네까지 통학한 겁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돈에 더 집착했는지도 모릅니다. 대학 시절부터 가능하면 남보다 더 많이 벌고 싶다는 생각으로 가득했으니까요. 노인은 거기까지 듣더니 나에게 질문을 던졌다.
내 인생에도 돈은 중요한 의미가 있어. 나는 내 삶의 대부분을 돈의 성질을 알기 위해 썼다네. 사물에는 두 가지 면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하게. 모든 것에 해당하는 말이지. 돈이라고 해서 예외는 아니야. 사람들은 한 면만 보려 하는 경향이 강하지만 그 이면에는 반대되는 요소도 있기 마련이지. 돈이 지닌 서로 다른 이면의 의미를 정확히 알면 자네는 반드시 재기에 성공할 거야. 그렇다면 다시 묻겠네. 부자가 생각하는 진짜 리스크는 뭐라고 보는가?
돈을 잃는 걸까요?
오히려 그 반대야. 부자가 두려워하는 건 돈이 늘지 않는 리스크라네. 성공한 사람들이 하는 말은 언제나 똑같아. 무조건 해라. 좋아하는 것을 해라. 이건 하나의 진실이지. 하지만 이 말들은 사물의 한 면만을 말하고 있어. 스스로 부를 일군 부자들은 한 가지 공통된 사고를 하고 있다네. 인생은 영원하지 않아. 그리고 인생에서 행운이란 건 손에 꼽힐 정도로만 와. 따라서 한정된 기회를 자기의 것으로 만들려면 배트를 많이 휘둘러야 해. 때로는 헛스윙을 할 때도 있을 거야. 많은 사람은 바로 이 헛스윙이 무서워서 가만히 있지. 하지만 성공하는 사람들은 배트를 많이 휘둘러야 볼을 맞힐 수 있다는 걸 본능적으로 알아. 배트를 휘두르면 경험이 되고 마침내 홈런을 치는 방법을 익히면 행운을 얻으며 홈런을 날린다. 그게 바로 그들의 공통된 생각이야. 이러한 사고의 이면에는 한 가지 생각이 더 들어있어. 도전이 늦어지면 실패를 만회할 기회가 적어진다는 거야. 나이가 든 뒤에는 부자가 될 기회가 점점 줄어들어. 그래서 젊은이들에게만 허용된 유명한 표현이 있자는가.
우리에게는 실패할 권리가 있다는 말씀이죠. 은행원으로 살던 시기에 저는 새로운 일을 시작할 계기가 저절로 생기기만을 바라고 제가 그 기회를 만들려고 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결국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8년이라는 세월이 흘렀고요. 그렇게 은행원으로 경력을 쌓고 결혼도 하고 아이까지 생겨 안정된 생활을 보내던 어느 날 저는 오랜만에 한 친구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렇게 노인과 나의 대화는 밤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었다.
잘 들으셨나요? 우리는 손해보는 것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그로 인해 새로운 일에 도전을 꺼려합니다. 역행자에서 말한 손실 회피 성향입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손해보다는 이러한 기회를 잃어버려 돈이 늘지 않는 것을 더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배트를 많이 휘둘러 경험을 쌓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성공을 얻을 기회를 마련하려고 노력합니다. 여러분도 어떤 일에 손해가 클까봐 두려워서 시도하지 않은 일은 없으신가요? 저 역시 익숙한 일만 도전하고 새로운 일은 핑계를 대면서 시작조차 하지 않았던 적이 많습니다. 내면에서 하고 싶은 일은 그게 실패하더라도 리스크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해 보는 것이 적어도 후회하지는 않는다고 생각해요. 다음 영상은 이를 바탕으로 기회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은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이 될 것입니다. 이상 시나브로 책방이었습니다. 안녕.